붕어만 있으면 어디든 달려간다. 붕가붕가 예. 인생 역전하고프냐. 사나이 뜻을 두고 사는 인생 모두 비켜라. 두려울 게 뭐가 있냐. 예. 유리바다와 강매제의 두 남자가 나가신다. 붕가붕가 오늘도 달려간다. 붕가붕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붕가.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지금 너무 더운 여름이에요. 그죠? <laughs> 지금 더워 죽겠어요.
나 굉장히 더워요, 지금.
현재 전라북도와 강원 영서 일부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너무 더워요.
네.
육수가 막 잘잘 흐르고 있어.
지금 저희가 도착한 곳은 안성의 반제지라는 곳입니다. 오늘은 요즘 여름이라 너무 조황이 안 좋아서 저희가 이제 찌맛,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골라서 이곳으로 오게 됐어요. 자, 오늘 강매제님 오늘 계획이 어떠십니까?
응?
오늘은 잡겠죠?
그렇죠.
저희가 그동안에 너무 부진해서 오늘은 좀 잡고 싶은 욕심도 있고, 그리고 저희 아리따운 여성분 두 분들을 좀 더 알려주고 싶은데 그동안 못 잡아서 못 알려준 거잖아요.
<laughs> 그런 거겠죠?
그래서
그런 이유겠죠?
아니,
요건 꼭 잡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게임 규칙을 설명해 주십시오.
콜. 오늘에 대한 일단 게임 룰은 저희가 총 2라운드로 편성을 했어요.
네?
그래서 1라운드는 우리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을 한 명씩 뽑을 거예요.
응?
그래서 여자분들이 먼저 낚시를 할 겁니다. 1대1 배틀을 할 겁니다.
오.
그래서 꼭 1대1 배틀을 해서 지면 그분을 선택한 팀 남자가 벌칙을 받을 거예요. 그 벌칙은 저녁을 만들 겁니다.
아, 저녁 식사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대접을 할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들이 살짝 앞으로 한 발짝만 나와서 우리 이쪽들
아, 우린 됐고요.
이거 별것도
들어가시고요. 네, 저희가 이제 네, 바로 뽑겠습니다.
이 바로 뽑는 거예요, 벌써?
아닌데 떨려요 또. 아,
근데 우리가 또 왜 우리가 떨리지, 그쵸?
나 울렁증 있나 봐.
아니,
이렇게 선택받는 거 너무
나 붕가붕가의 여왕과 붕가붕가의 여신의 대결이라고 할까요?
왕과 신의 선택입니다.
그렇죠. 왕과 신의 대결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두 분 영광으로 생각하시고요. 마음의 준비하시면은 하세요. 네. 손가락 들려?
괜히 떨리네요.
떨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나 안 해! 아, 좋아.
우리 미니 양이 두 표를 받으셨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예상했던 결과고요.
네, 이제 제 둘 중에 한 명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저는요, 바로 쿨하게 매조빠 떨고 오겠습니다.
너 봐라. 야, 너 봐라, 너.
파이팅! 예!
그동안 네 낚시 가르쳐준 건 나다. 잉? 어?
네.
네, 그럼 이게 자동적으로 저와 미니 양이랑 같이 팀이 되고,
야, 대박, 대박.
Yes!
자동적으로 우리 아영 씨하고 우리 강매제 씨와 팀이 되겠습니다.
저
그래서 지금 4시 반, 4시에서 4시 반부터 8시까지 낚시를 1차전을, 네, 1차전을 하고 진 팀이 남자가 벌칙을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힘차게 낚아 올리겠습니다.
네, 선의의 경쟁을 한번.
진짜.
하든지 말든지.
<laughs> 상처받았죠?
아, 싫어.
아니, 안 받았어, 안 받았어.
<laughs>
불안해.
시청자 여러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벌써부터. 불길한 기운.
야, 내가 더 그래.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붕가 붕가!
붕가, 붕가.
그렇게 유리바다와 미니가 한 팀이 되고 강매제와 아영이가 한 팀이 되어서 시작된 오늘의 낚시. 1년 중 가장 더운 시기에 휴가 대신 찾아온 이곳 안성의 반제지에서 과연 그들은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을까?
나에게 사랑이란 게 또다시 올 수 있다면 그때는 가깝진 않게.
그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낚시할 준비를 하는 멤버들. 아, 이제는 제법 익숙해졌는지 알아서 장비를 펼치는 미니.
기껏 선택해줬더니 정말. 허리는 어디서 또 다쳐가지고 하셔가지고 아 진짜.
선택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왕님.
<laughs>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선택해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열심히 열심히
취향이 될 거다.
<laughs>
서포트를 하겠습니다. 구멍에 맞춰서 잘 낍니다. 오!
예, 좋아.
한편 강매제 팀도 재빠르게 낚시할 준비를 해보는데 아영이와 뭔가 잘 통하는 것 같은 느낌인 듯 하나 <laughs>
미니보다 말도 잘 통하네.
됐어요.
아닌 것 같은 어?
어?
<laughs>
다 일어난 거 맞아요?
안 일어났어.
다 일어난 거 맞아요?
매주 오빠 170도 안 되죠?
눈높이가 지금 내가 앉았다 일어서니까 똑같은데?
팀 내 분열. <laughs>
과연 저 팀 잘할 수 있을까? 강매제가 뭔가 못 믿어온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아영이.
아니, 어느 정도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면
그렇게 수심을 맞추고 캐스팅을 해보는데 오랜만에 온 낚시라서 그런지 신이 나는가 보다. 상당히 오랜만에 집중력을 발휘하는 유리바다. 여자 진행자의 성적에 따라 오늘의 승패가 나뉘니 물심양면으로 서포트를 해야 하는데 강매제도 서둘러 떡밥을 제조하려는데 글루텐과 어분을 함께 섞었을 모양이다. 반면 유리바다는 딸기 글루텐 단품으로 사용해볼 요량인데 어느 쪽 미끼 운영술이 통할지 어우야, 나 무척 궁금해지는데.
아, 예, 노력해보세요. 어차피 뭐 질 건데 또 뭐.
아영이는 옆팀의 미끼가 더 탐이 나는지 은근슬쩍 탐색을 해보는데 드디어 민희가 첫 붕어를 낚아내고 기쁜 마음을 감추질 못하는데,
Yes, yes.
우와. 붕어 맞아요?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대박.
어떡해.
아, 진짜. 이러면서 빨리.
Yes, yes, yes.
우와.
아유 민희야, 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니? 진작에 좀 잡게 해줄 걸 그랬나 보다 야.
아, 나 미니 표정 너무.
잡았어.
나이스 영희야.
네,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어.
아, 진짜 짱 좋다.
방해하지 말아줄래요?
아, 저 치워주실래요? 낚싯대 좀요.
오, 예, 예.
<laughs>
유리바다의 미끼 운영술이 맞아떨어졌는지 예상과는 다르게 글루텐에 월척급 붕어가 올라왔는데,
통계 1대 0이거든요? 뭐냐? 그래, 알았다 너. 정말 후회하게
짜잔, 짜잔. <laughs> 붕어 잡았습니다. 저는 시청자분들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아, 형님 흔들려요. 무너져요.
붕가붕가의 여왕이라는 징표입니다. Yes, 붕어
마음이 급해졌.
잡았습니다. <laughs> 아, 그치, 좋아.
이거 한번 사이즈 좀 재봐야 되지 않나? 이거 40cm 될 것 같은데?
아, 20 한 5대요, 25.
25.
아, 지금 너무 허세 부리지 마세요.
잠깐만. 거기 안 돼?
거기다만 계속 던지고 있어.
내가 널 처음으로 잡았구나.
한다고?
응.
그럴 리가 없어.
월척이네.
아, 길이가, 꼬리가 길구나, 좀.
30 안 되네.
안 되네.
아니, 근데 여기 지금 뽀끔뽀끔 입 벌리고 있잖아.
배 좀 이렇게 눌러봐.
그렇지. <laughs>
안 돼.
딱 3,
31, 딱 31.
월척 안 돼.
딱 30.
딱 31, 진짜 딱 31.
딱 30.
30mm 월척이에요?
31.
30, 30.
붕어야. 이젠 보내줘야 할 차례입니다. 안녕, 붕어야.
이제 나한테 오자.
이제 안녕. 나의 첫 번째 붕어 잊지 않을게.
나한테 오자, 붕어야.
자! 붕어야! 가라!
오.
<laughs>
우리 팀의 특성이야.
아, 물 들어가나 봐.
<laughs>
여기 붕가붕가 팀 오면 다 얄미워지나 봐.
뭐 궁금하신 거 없어요? 뭐 미끼는 뭐를 썼는지, 입질했을 때 그 쾌감은 어땠는지, 뭐 궁금하신 거
내가 여기 잡게 한다.
없으신가요?
그래도 30 잡은 거는 인정합니다.
<laughs> 그쵸?
아, 저는 처음이잖아요. 그전에 빠가사리를 잡았었고 이번엔 진짜 붕어 처음 잡았는데 너무 무거웠어요. 우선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힘이 좋을 줄은 몰랐어요.
손맛 어때, 손맛?
그러니까 이게 오! 맨 처음에 딱 물고기 큰 거 딱 보는 순간 이거구나! 내가 진짜 잡았구나. 약속을 지켰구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야.
아, 붕어 잡은 거 사진이라도 좀 찍어둘걸.
맞다 맞다, 사진 또 잡으면 되지.
아,
강매제 저주를 오늘은 꼭 풀고 말이.
뭐 강매제의 저주야, 강매제의 저주는. 수입을 쓰고 있어 막.
집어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서둘러 미끼를 껴서 다시 던져보는 미니.
어때요?
아무래도 글루텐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저 팀이 30짜리를 잡을 때 밑밥을 보니까 글루텐을 넣었더라고요. 우리 매제 오빠가 글루텐은 여기서 안 잡힌다고 자꾸 이거를 넣으라 그랬는데 지금 입질도 안 오고, 물론 조금 조금씩 왔지만 실제로 잡히는 건 글루텐이었어요.
그렇게 해는 뉘엿뉘엿 서산으로 넘어가고 아영이의 포인트는 그렇다 할 확실한 입질이 없다. 이렇게 미니의 마수거리로 유리바다 팀이 앞서 나가게 되고 계속되는 낚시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두 팀. 그러나 한낮의 뜨거운 기온은 그들의 열정까지 지치게 하고 한번 닫아버린 붕어의 입은 도통 열릴 줄을 모른다. 분명 한가로이 노니는 백로의 시선에는 붕어 녀석들이 보일지언데 어떻게 된 게 우리들의 찌에는 아무런 소식이 없는지 그저 답답하기만 하다.
I tried to be chill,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and now I'm trying to get
쟤 너무 여유 있는데 하나 잡았다고?
아, 그럼요.
진짜 가진 자의 여유.
연락이 있어서.
붕어 얼굴을 봤다는 이유만으로 무척 여유로워진 미니.
난 진짜 30분
컵라면으로 간단히 허기를 채워보고.
그요, 못 잡아가지고. 아유, 힘내요 언니. 인생이 뭐 그런 거죠.
아영아, 낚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지금 너는 지금 최적의 밑밥질을 하고 있어.
저런 말에 속지 마요.
난 누구 말을 믿어야 할까?
어우.
누가 천사고 누가 악마일까?
일단 내가 고생하게 되는데 내 말을 믿어야지.
아유, 저는 이제 좀 들어가서 쉬려고요. 잠깐 잡았으니까. 파이팅!
들어가서 사발면이나 드시죠.
저는 좀 식사 좀 하고 있습니다. 자꾸 나니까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아유, 우리 뭐 마시고 갈 데도 없나?
듣지 않냐?
<laughs>
야, 너 육개장 얼굴에 붓기 전에 저기 가서 먹어라.
아유, 우리 뭐 한 가닥만 먹고 가야겠다.
성격 나오려고 그러네.
그렇게 낚시 마감 시간이 다가오고
커피 마실 시간이 있어요?
또.
네? 커피 마실 시간이 있어요?
그거 봤어? 동생한테 입에다 하 하고 무슨 냄새나? 이렇게 물어본 거? 봤어? 동생한테 형이 하 하면서 입에서 무슨 냄새나? 그 꼬맹이 동생이 뭐라 그런다면 따뜻한 쓰레기 냄새. <laughs>
9분 전.
너무하시네.
시간 가는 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여기 수초치기 할 만한 데 없냐?
<laughs>
그냥 바로 넣으면 나올 만.
축구도 연장전이 있는데 저희도 연장전 조금 하세요.
연장전 동점일 때 하는 거잖아요.
그런가요?
아, 뭐든지 잘 모르시네.
<laughs> 한 방 먹었어.
네. 자, 저희가 지금 시간은 이제 8시가 됐습니다.
8시입니다.
1차전은 저희가 승리!
승리! 8시 game over.
Yeah!
Winner.
What's for tonight?
매제 아영 loser.
Yeah!
졌어.
네.
저 발언이야 그게.
<laughs> 그렇습니다. 저희가 1차전을 이겨서 맛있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발언 잘못하면 큰일 나.
이제 저 팀은 저녁을 해 먹어야 되고요. 저희는
뭐 해먹는 거 같이 먹어야지.
사 먹을 거예요.
뭐야?
<laughs>
맞습니다.
결국 게임에서 진 강매제 팀은 저녁 찬거리를 사러 마트로 향하는데
라볶이랑 김밥.
어떤 메뉴를 준비해야 할지 벌써부터 걱정이다.
말아주세요. 곱게 곱게.
그러면 딱
우리가 했다 그러고 사골곰탕을 할까요?
아이고, 아영씨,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안 돼요.
우리가 했다 그러고 족발도 살 수 있고.
그래, 우리 했다고 족발 할까?
족발이랑 사골곰탕 우려냈다고.
결국 김치찌개와 떡볶이를 메뉴로 정했는데 때마침 붕가붕가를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제가 낚시를 좋아해서.
아, 진짜요?
네.
아세요?
아시죠? 붕가 붕가.
붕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분 이름 아세요?
강매제.
와.
제 이름 뭐예요?
아, 뭐 멋있던데. 아. <laughs> 왜냐면 신입이라서.
오, 아영씨는 조금 더 분발하셔야겠어요.
아, 예, 맞아요.
아, 그것도
아, 근데
어?
아시는구나.
아시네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배다 항상 봐요.
진짜요?
아, 근데 지난주까지 엄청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 유로토 원래 안 다니는데.
근데 유로트 안 가시잖아요.
네, 근데 너무 못 잡아가지고.
요즘 못 잡는 거 아시잖아요.
예, 너무 깡치더라고요.
아, 진짜 못 잡겠어요. 아.
그럴 때는 소망을 보고 소망.
그렇게 붕가붕가의 열혈 시청자분과 기념사진으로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고 다시 반제지로 돌아온 강매제와 아영이.
진 것도 열받아 죽겠네. 내가 음식도 맛있게 할 줄 알아? <laughs> 너도 음식 할 줄 모르지?
그럼요.
나도 음식 할 줄 모르지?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한 거는
그래서 우리가 고른 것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진짜 이게 대박이야. 난 진짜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영이가 제일 먹고 싶어 하던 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국물 떡볶이 and 치즈. 치즈 and 국물 떡볶이. 와, 난 낚시터 갖고 떡볶이 먹기 처음인데. 그리고 김치찌개.
한편 유리바다 팀은 노릇노릇 잘 익은 삼겹살과 파조리와 야채로 저녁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아이고야, 아우 아주 침이 꿀꺽 넘어간다 얘. 아우.
자, 저희는 우리 민양 때문에 이겼기 때문에 이 진수성찬 아름답습니다.
아우, 아우,
아니, 우리가 해주니까 이렇게 먹어야지.
my food. 아, 좋아요, 좋아요.
이 주인 완전 자꾸 새롭게 먹었어, 자꾸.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시식을 해봅시다.
한번 먹어볼까요?
뭐야, 진짜 너무한다.
저 우선 한번 쌈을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해요.
<laughs>
아니, 우리 요리 다 안 됐는데 먹지도 않을 거예요?
예, 괜찮아요. 삼겹살 넣고, 소세지도 넣고, 마늘도 하나 넣고, 파채도 하나 넣고,
우리가 해.
야, 너 시끄러.
쌈배 한번 합시다.
쌈.
쌈배.
자, 우리의 승리를.
더 큰데요?
아, 이 정도는 돼야 한 입 먹었구나.
<laughs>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승리를 위하여!
아, 뭐가 이렇게 많이 걸리적거려.
맛있다. 진짜 맛있다. <laughs> 아니,
뚝배기에 양념장을 넣은 뒤 골고루 섞으래. 아, 뚝배기에 일단 육수를 부어. 그리고 양념을 부어. 물은 안 넣냐, 근데? 그럼 국물이 없지 않을까?
야야야, 너희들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은 잘 먹을 수 있겠니?
아, 없어요.
그래?
그냥 여기 있는 이 봉지 안에 든 봉지 빼고만 다 넣으면 되는 거예요.
어째 좀 불안불안하다.
너
<laughs> 그래도
이렇구나.
아니, 지금 물 많이 넣었잖아.
보글보글 끓고 있는 모습이 맛나 보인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돼.
<laughs>
어차피 두 봉 넣을 거니까 괜찮아.
강매제 팀도 이제 식사를 하려는데,
아영이 한 입만 줘요.
한 입만 주세요. 주세요.
그냥 드리기는 좀 그렇고.
그렇죠.
성대모사 하나만 해주세요.
그냥 얼굴이 김태희.
와.
아, 절대 안 줘.
웃겼어.
와, 이렇게 웃으시다니.
아, 웃겼어.
아, 한입 주면 되겠다.
제가 하나 드릴게요.
정말요? 와!
꽝.
어때요?
이 떡볶이 가서 드세요.
아, 나 너무 맛있다는데 진짜.
우리 만찬 개봉하겠습니다.
떼레레레.
따라라라라 벅. 와, 맛있겠다.
와!
많이 먹어?
슬퍼. 숟가락도 없어요? 숟가락 좀 주세요, 거기.
아, 비록 김치찌개에 밥 한 공기면 어떻냐?
약 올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함께하니까 그냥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니?
봉지에 김치찌개 맛.
어서 어서 먹고 밤낚시 하자 얘들아. 응?
김치가 왜 이렇게 돼 있냐? 이렇게 나올게. 됐어.
지금 잠깐 식사를 하고 온 사이에 입질이 많이 왔어요. 케미가 저기까지 갔더라고요. 많이 움직였어요. 대에서 한 1m가량 움직였어요. 찌는 지금 여러 가지 사용해 보고 있어요. 아직 대물 글루텐이랑 그냥 글루텐을 섞어서 만들었는데 이거 안 되면 그냥 글루텐으로만 할까 생각 중입니다. 캐스팅을 해보겠어요.
오늘은 좀 뜬 눈으로 밤을 지새면서 잡아보고 내일 새벽까지 좀 잡아보도록 해볼게요. 카메라 감독님들이 다 자서 나 혼자 얘를 잡았다고 소리칠지라도 나는 꼭 잡겠어. 붕어를 꼭 잡겠어요.
오.
아니야, 위험해. 뜨거워, 뜨거워.
자, 받으라.
뜨거워. 이것만 잘하면 뭐해.
그렇게 소소한 얘기로 밤낚시를 하고 있는 유리바다 일행들. 아직 기온은 내려가지 않았지만 마음은 이미 차분해진 상태이다. 아무리 어제와 오늘이 다른 게 붕어 마음이라지만 이렇게 하루 만에 조황이 떨어진 이유를 가늠할 수가 없다. 그렇게 반제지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배가 고픈 새들은 아침 일찍 사냥을 나서기 시작했다. 밤을 새운 낚시꾼들의 표정에는 아쉬움과 피곤함이 고스란히 묻어나 있다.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를 붕어들은 어떻게 알았는지 떠다니는 낚싯대는 밤을 새운 꾼에게 허탈함을 전해준다. 그저 찌를 건드리는 잔입질만이 전부인 아침.
지금 뭔가 좀 자리가 생소해졌죠. 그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 새벽 5시까지 정말 저희 팀 얼굴만 김태희님과 열심히 낚시를 해봤는데요. 역시나 저 진짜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 몇 번의 밑밥질을 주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보고 있어요. 근데 이 시간만큼은 꼭, 지금 저 혼자 나왔거든요. 조용히 꼭 한 마리 잡아서 어떻게든 붕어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료투에서도 이렇게 못 잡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지? 해볼게요.
건너편으로 자리를 옮겨서 아침 낚시를 즐기고 있는 강매제. 좌대에서보다는 입질이 있는 편인데 그 챔질 시기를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다. 에고 에고, 아우 이번 입질은 그래도 괜찮았는데. 아우 너무 아쉽구나 강매제야. 챔질 타이밍도 괜찮은 것 같았는데. 상당히 가볍고 예민한 채비를 사용함에도 도저히 챔질 타이밍을 잡질 못하고 있는 강매제.
아우, 어떻게 이게 없지?
아이고 강매제야, 내가 더 감칠맛이 난다 얘. 야 강매제, 이거 도대체 어떤 녀석이길래 이렇게 미끼를 가지고 노는 걸까? 아우 그냥 물에 확 들어가 버릴까? 어? 이번 찌올림도 예사롭지가 않은데 이번엔 잡을 수 있을까? 에고, 결국 나온 녀석이 블루길 새끼였구나. 이 녀석 식성도 참 좋은 게 글루텐도 좋아하는가 보네.
Ladies and gentlemen, everybody, attention! 귀, 바, 매, 이.
어장 크기 넓혀가는 바쁜 오빠들, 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전국 허세들 다 모여주세요. 다 불러주세요. 다 긴장 풀고 얼굴 살짝 들어주세요.
한 손을 위로 시선은 45도 지문이 다 닳도록 상대가 미치도록 할 말은 뒤로 이게 난 매력인가 우리 집 매력인가 이제 곧 마련될걸. 자, 머리 위로 모두 손을 들어. Are you ready? 준비된 사람부터. Feel so good 느낌 말할까? Everybody say 소리 질러.
준비하시고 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붕가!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네, 제가 이제 반제지에서 1박 2일의 낚시를 마쳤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덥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전국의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오늘 지금 여기가 35도 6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가 좀 너무 더워서인지 이제 평소에 잘 나오던 붕어들이 날씨가 더워서 안 나왔는지 강매제가 와서 안 나왔는지 저희는 도저히 알 길이 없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우리 민 씨는 잡았는데 제가 못 잡아서 괜찮습니다.
<laughs>
그래도. 아니지, 안 괜찮지. 얘 상대팀인데.
<laughs>
어떠셨어요?
이거에 만족하지 않을 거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니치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래도 첫 붕어를 30cm짜리 잡았어요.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
네, 대단하신 것 같고.
어복이 정말 많이 타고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바톤 터치를 하면서 밤새도록 낚시를 했는데 결국은 한 마리 나온 거잖아요.
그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축하드립니다. 야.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리고 저희는 이제 다음 주에 또 더 이상 이제 뭐라고 말을 못 드리겠어요. <laughs> 다음 주에 더 많은 붕어를 보여드리겠어요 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다음에도 네, 해주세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맞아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아영이의 첫 붕어 도전.
맞아.
오케이.
제발.
그렇게.
울 것 같아.
그리고 강매제 복귀.
부활.
부활이거겠지, 부활.
아, 부활.
복귀.
복귀는 어디?
아, 그러네.
네.
복학.
<laughs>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저희 1박 2일 여행 마치고 다음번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또 유쾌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붕가!
붕가. 붕가.
아, 이제 가자.
Come back home.
붕어만 있으면 어디든 달려간다. 붕가붕가 예. 인생 역전하고프냐. 사나이 뜻을 두고 사는 인생. 모두 비켜라. 두려울 게 뭐가 있냐. 예. 유리바다와 강매제의 두 남자가 나가신다. 붕가붕가 오늘도 달려간다. 붕가붕가.